안녕하십니까. 초이 수물리 이야기 시간입니다. 자, 오늘도 파동에 관한 이야기 계속 진행됩니다. 자, 오늘은 두 파동이, 그것도 똑같은 두 파동이에요. 파장, 진동수, 주기, 진폭까지 똑같은 두 파동이 만나 겹치는 현상, 중첩된다 그러죠. 중첩되는 것을 나타낸 어, 시간별로 나타냈습니다. 이어. 자, 그렇다면 이 현상과 가장 관련이 깊은 것, 반사굴절 분산 앞에서 다 했는데 간섭 처음 듣죠? 그러나 지난 시간 회절 다음에 반드시 간섭이 어, 따라 붙는다. 예, 이게 바로 간섭 현상 사 번 정답입니다. 어, 우리 정상파 현상이라고 어, 우리 알고 있는 학생, 예, 맞습니다. 정상파 현상이 간섭 현상인 거예요. 간섭 현상이라는 게 정상파가 만들어지는 현상인 거야. 모든 파동의 기본 공통 성질. 근데 그런 줄 모르고 있더라는 거죠. 정상파 단원 따로, 회절 중간에 있고 간섭이 나중에 나오다 보니까 정상파 현상이 간섭 현상이라는 걸 연결을 못 짓고, 어, 못 짓고 우리 학생들이 그거 따로따로인 줄 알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강좌를 제가 그렇게 구성해 봤어요. 앞서 에, 회절 전에 정상파를 먼저 다룰까 하다가 예, 어, 차라리 정상파가 간섭 현상이고 간섭 현상이 정상파 현상이라는 걸 어, 확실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예, 회절을 하고 정상파를 나중에 지금 하게 된 겁니다. 자, 우리 정상파라는 것이 자꾸 이 말이 어, 뭐 이게 바를 정자를 쓰는 정상 비정상 오해하지 마세요. 그래서 한번 한자로 적어볼게요. 이게 정지 상태의 정자예요. 정지 상태의 정자랍니다. 예, 좀 어려우니까 원어로 해줄게요. 원어로 스탠딩 하고 있는 겁니다. Standing, standing wave라는 거예요. 스탠딩 웨이브. 이게 더 쉽죠? 네, 스탠딩 하고 있는 거야. 스탠딩. 네, 제자리. 자, 그런 파동이라는 건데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이냐. 자, 그림처럼 진폭과 파장이 똑같은 두 검은 파동하고 파란 파동 구별돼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이제 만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자, 이게 이제 바로 사분의 일 주기 후잖아요. 요거 파동이 여기 왔고 요 파동도 여기 온 그 상황 아닙니까? 그러니 마루와 마루가 만났잖아요. 그래서 마루와 마루가 만났으니 마루로 이렇게 볼록해진 형태가 되는 것. 진폭이 얼마? 두 배가 된 상황이 된 거고, 그걸 우리는 마루 보강이라고 불러요. 마루 보강. 다음. 자, 이번에는 이제 이번에 이제 반주기 후야. 이분의 t, 사분의 t, 이분의 t 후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파동이 여기 왔고 이 파동도 여기 온 거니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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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난 거야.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진폭이 제로가 된 거란 말이야. 이렇게 진폭이 제로, 반주기 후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폭이 순간 사라진 모습으로 보이는 것. 다음, 자, 세 번째는 세 번째는 다시 한번 고 파동이 고기 왔고 고 파동도 고기 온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여기죠. 그제? 어, 이렇게 됐잖아. 그러니까 역시나 이것과 이것, 이것과 이것, 이것과 이것이 만나서 진폭이 그렇게 볼록볼록하게 두 배로 된 형태로 보이는 상황이 됐다 이 말이야. 그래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계속 이어져 가면 어떻게 보이는 거냐면 바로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즉 정상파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거냐면 똑같은 두 파동이 만나야 되는 겁니다. 두 파동이, 파장과 진폭이 동일한 두 파동이 만나서, 그래서 보강도 일어나고 상쇄도 일어난다. 보강의 뜻이 뭐라고 그랬어요? 보강의 뜻은 바로 진폭이 두 배가 되고, 상쇄의 뜻은 진폭이 사라지는, 예, 그런 현상이 반복된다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특별한 모양이 만들어져요. 사실은 두 파동 계속해서 진행해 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안 보여. 진행하는 파동으로서 진행하는 두 파동이 안 보이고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디디디디디디디. 진동하고 있는 부분과 진동하지 않는 부분으로 뚜렷이 구분되면서 진동하는 부분을 우리가 배라고 부르고 배불룩, 예, 진동이 전혀 일어나지 않는 상쇄된 부분을 마디라고 해가지고 배마디가 형성되면서 디디디디디디디 제자리에서 진동하는 형태로만 보인단 말이야. 어, 그게 이제 반파장 간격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바로 이 정상파의 한 파장인 거예요. 맨날 수능에 묻는 게 그거야. 배마디가 형성되어 있으면 그 두 마디 간격이 한 파장, 마디와 마디 사이는 반파장, 그 사이에 올록볼록 올록볼록 하면서 얘가 만약에 이렇게 진동을 하고 있었다면 바로 옆은 이렇게. 그래서 요런 형태가 순간 됐다가 그 다음에 백팔십 도 반전돼서 다시 볼록 오목, 어, 이게 제자리에서 진동하는 형태로 보인단 말이야.
우리 교과서마다 선생님들마다 아, 이 양쪽에 팽팽한 줄을 하나 묶어놓고 양쪽에 묶어놓고 그렇게 딱 한번 변위를 주었다가 탁 놓았을 때 그것이 손을 딱 놓는 순간 그렇게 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진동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바로 현이, 줄이, 팽팽한 줄이 진동을 하고 있는 것 뿐이에요. 근데 이거를 정상파 현상이라고 하더라는 거죠. 이 잘못된 오류를 제발 여러분들이 한번 바로잡아 보세요. 이거는 그냥 현이 진동하는 거예요. 진동하는 거. 이 모양이 정상파가 아니고 현이 그냥 진동하고 있을 뿐이에요. 자, 그러니까 거꾸로 지금 설명들을 하고 있더라는 거죠. 많은 교과서조차가. 이렇게 잘 봐. 두 파동이 반드시 만나서 겹쳐서 일어나는 현상이야. 그런데 이게 안 보이고 진행하는 파동 모습으로 안 보이고 마치 현이 제자리에서 진동하듯이 그렇게 보인단 말이야. 이게 정상파지 이렇게 진동하고 있는 모습 자체가 정상파가 아니야. 근데 그걸 거꾸로 현의 진동처럼 이렇게 진동하는 모습으로 보인다. 제자리에서 멈춰 있는 것처럼 이렇게 돼야 하는데 그래서 그냥 이걸 그려놓고 정상파가 만들어졌다. 그리고 오류를 범하고 있더라는 거죠. 네네. 이 잘못된 모습을 어, 여러분들이 한번 바로 잡으셔야 합니다. 그래서 배마디가 형성되어서 제자리에서 이렇게 진동하는 모습으로 보이는 특별한 중첩의 현상을 우리가 정상파가 만들어졌다고 하고, 그것이 바로 파동의 공통 기본 성질인 간섭이라는 현상이라는 거야. 정상파를 이루는 현상이 간섭됐다고 말하는 거야. 두 파동의 간섭에 의해서 독특한 예, 정지된 상태로 보이는 파동의 모습. 네, 하나란 말이에요. 하나. 그거를 이해하기 위해서 정상파를 앞서 배우는데 그게 꼭 회절과 간섭, 아, 회절 전에 배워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번 이야기 시리즈에서 그걸 제가 순서를 다시 한번 원상태로 이게 훨씬 더 개념적으로 순서가 맞는 것이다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중간에 싹 이렇게 건너뛰었어요. 네, 진폭이 제로가 돼서 움직이지 않는 부분이 마디, 그리고 진폭이 두 배가 되어서 예, 떨리고 있는 부분을 배라고 한다.
제시된 자료는 예, 물결파의 간섭 현상이 보여지고 있네요. 그러면 간섭 현상이 어떻게 보인다는 거죠? 딱 보니까 뭔가 이렇게 무늬 형태가 보이죠? 어, 어. 무늬 형태가 보인단 말이야. 그 무늬가 바로 간섭 무늬예요. 그 간섭 무늬가 이 안에서 뭘 것 같아요? 예, 지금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마치 선이 있는 것처럼 보이죠? 예, 이게 물결파의 간섭 무늬인 거예요. 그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정상파를 이해하신다면 저게 딱, 어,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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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물결파의 간섭 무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똑같은 파동의 두 물결파가 동시에 똥 하고 발생됐어요. 그럼 이제 쫙 퍼져나가겠죠. 중간 과정을 하나 더 그리고 여기도 중간 파장을 하나 더 그립니다. 그러면 이게 지금 물결파가 쫙 동심원로 퍼져나가는데, 아, 내가 요 부분을 마루로 그렸습니다. 그럼 여기가 골이 되고 여기가 다시 마루가 되는 한 파장. 예, 똑같습니다. 그럼 벌써 여기가 마루와 마루가 만났네요. 그죠? 여기 마루와 마루가 만났습니다. 두 파원으로부터 똑같은 거리 정중앙 마루와 마루가 만났네요. 자, 한 번 더 그려보겠습니다. 요 파동이 퍼져나가는 모습을 한 번 더 그려봤어요. 한 번 더 그려봤어요. 잘 안 그려져도 이해하시고, 네, 이렇게. 이 파동도 한 번 더 퍼져나갑니다. 이 파동도, 어, 아, 이 파동이 먼저 그려졌구나. 요 파동도 역시 퍼져나갑니다요. 이렇게. 또 한 번 그 파동이 또 한 번 퍼져나가는 걸 그려봤어요. 또 그 파동도 퍼져나가는 걸 그려봤어요. 예, 이 정도면 뭐, 뭐 잘 그렸네요. 좋습니다. 그럴 때 여기도 마루와 마루가 만났네요. 여기는 골과 골이 만났네요. 여기는 또 마루와 마루가 만났네요. 골과 골이 만나고 마루와 마루가 만나고 똑같이 골로 마루로 골로 마루로. 아, 알겠어, 알겠어. 두 파원의 정가운데 같은 거리, 어떤 경우도 같은 거리는 같은 위상, 마루면 마루가 만나고 골이면 골로 만나는 보강된 곳이 되는구나. 정중앙 위치는 바로 반드시 같은 거리니까 같은 위상이 만난단 말이야. 보강.
그것이 이제 기준이 돼가지고 요 가운데 선이 있는 거 아니에요. 선이 있는 거 아닌데 제가 이제 가운데 임을 위치를 한번 구분한 것 뿐이야. 왜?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양옆으로 꼭 대칭 형태로 나와요. 어, 쌍곡 형태라고 뭐 말 안 해도 예, 대칭 형태로 나와요. 그러니까 한쪽은 안 그리고 한쪽만 그려보겠습니다. 그걸 기준으로 자, 요 부분을 한번 봐주세요. 요 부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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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네. 눈을 까지 짚고 잘 보세요. 네. 이 파동으로는 마루예요. 마루. 그런데 이 파동으로는 마루와 마루 사이 골이거든요. 어, 여기는 바로 마루와 골이 만난 곳이고, 그런 부분들을 쫙 찾아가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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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단 말이야. 그런 부분들을 찾아가면 그렇게 그렇게 예, 그렇게 그렇게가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하나의 선형처럼 그렇게 연결된 듯이 이런 무늬가 보이는 게 바로 첫 번째 요 무늬예요. 요 무늬, 요 무늬, 요 무늬. 예, 정중앙이 여기겠죠. 정중앙이 여기, 그거 바로 여기 요거 요거. 음, 음, 음. 즉 상쇄된 부분들이 하나의, 이게, 이게 정확하게 이게 선이 쫙 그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대충 이렇게 선형으로 보이잖아요. 그죠? 네. 연속적인 선형으로 보여요. 요 점들의 어, 모임, 모임체가. 네, 자, 한 번 더 갑니다. 그 바로 이제 오른쪽 여기가 또 골보강, 마루보강, 골보강, 마루보강, 골, 마루보강, 골보강, 마루보강, 골보강이 되고, 그 보강된 곳은 어떻다고요? 현재 흔들리고 있단 말이야. 제자리에서. 그걸 이해하는 겁니다. 배라는 거니까 흔들리고 해요. 그런데 물결은요, 물은 솟아있을 때는 밝게 보이고 이렇게 꺼져 있을 때는 어둡게 보인다고 굴절에서 내가 얘기했잖아요. 솟아있을 때는 밝게 빛이 모아져서, 꺼져 있을 때는 어둡게. 그러니까 거기는 계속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명암이 바뀌어. 그런데 요 상쇄점들은 전혀 그런 변화가 없단 말이야. 고정돼 있어. 변화가 없어. 어. 그래서 여긴 밝게 보이고 여긴 어둡게 보이고 바로 옆에. 그러면 그 사이, 그 사이는 전혀 변함이 없단 말이야. 그것이 고정된 간섭 무늬로 선형으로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만약에 여기가 밝은 부분이라고 하, 밝은 부분 그러면 잠시 후 약 백팔십 도 후에 반주기 후에는 거기가 다시 어둡게 변한단 말이야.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하는 거야. 잘 봐. 자, 그리고 이제 바로 그 옆에 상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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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쇄. 그것이 두 번째 무늬를 형성하는 거야. 그게 바로 두 번째 무늬가 바로 요거다 이거야. 요거, 요거. 요게 첫 번째였죠. 가운데를 기준으로 첫 번째, 두 번째 무늬가 만들어지는 거다 이 말이야. 그리고 여기도 역시 세 번째 있죠. 우리 세 번째. 아, 바로 또다시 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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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강일 때 그 옆에 또 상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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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쇄가 한 번 더 그렇게, 예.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 그림처럼 세 개의, 이쪽에도 똑같이 세 개의 대칭적인 모습의 간섭 무늬가 만들어지는 현상이고, 그것이 어떤 경우냐면 잘 봐요. 두 파원 사이에 이제 짝 일직선상에 잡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지금 현재 마루 보강이에요. 그리고 상쇄점이 여기죠. 상쇄 부분이 여기가 되고, 그 다음에 다시 골보강이고, 다시 예, 상쇄점이 여기고, 상쇄점이 여기고. 그래가 무슨 말이냐면 지금 현재 여기가 보강된 곳을 마루보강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마루보강이 그렇게 볼록 솟아 있다는 거고, 그 골보강이 그 옆에 음, 마디가 가운데 자 이렇게 있는 거고, 그래서 잠시 후에 반주기 후에는 여기가 이렇게 내려가고 오목하게 보강, 골보강, 그리고 여기가 솟아 마루보강으로 어, 그렇게 해서 울룩불룩 울룩불룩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이렇게 명암이 계속 바뀌면서 출렁이는 것이 보이는데, 그 사이 그 사이 요 마디선이 그려진 그 사이는 전혀 고정돼서 움직이지 않는다 말이야. 구별돼 보인다 말이야. 그것이 바로 물결파의 간섭무늬고, 옆에서 보면 그렇게, 수면을 옆에서 보면 이렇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간섭무늬에 해당되는 것, 상쇄 간섭, 그리고 그러니까 명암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보강 간섭이 된 곳이더라 이 말입니다. 이렇게 해서 물결파가 가볍게 동시에 똑같은 파동을 딱 만들어주면 예, 그렇게 둥둥둥둥둥둥둥 거리면서 예, 특별한 줄무늬를 형성하는 것이 물결파의 간섭무늬. 자, 이제 드디어 다음 시간에는 빛도 저와 같은 간섭 무늬를 만들더라는 거죠. 그래서 빛도 눈에 보이지 않지만 입자가 아니라 파동이라는 결정적 증거를 갖게 된 영의 실험에 관한 이야기가 다음 시간에 이어갑니다. 고맙습니다.